네, 감사합니다.
복귀 첫 경기만에 끝내기 홈런을 때려냈고 또 팀의 해결사가 됐습니다.
네네.
오늘 경기 소감 한 말씀 전해주시죠.
어, 일단 오랜만에 선발 출장을 나가서 좀, 어, 몸이 좀 굳은 상태에서 첫 타석을 들어갔는데, 어, 운 좋게 또 두 번째 타석부터 좋은 결과가 나와서 좀 자신 있게 타석에 임했던 것 같아요.
네, 오늘 타석에서의 상황이 또 궁금한데요. 내가 쳐야 한다는 그런 부담감이 좀 있었을 것 같습니다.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하셨나요?
어, 사실 아까 그 네 번째 타석에 제가 좀 실수를, 보이지 않는 실수를 좀 했는데, 좀 그런 거를 만회하려고 마지막 타석에 조금 더 집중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또 멀티히트 기록했습니다. 오늘 경기 타격감 스스로 평가해보자면요.
어, 오늘 타격은 한 제 개인적인 기준은 팔십 점이라고 생각하고, 어, 앞으로 좀 더 잘 쳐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오늘 첫 경기인데 오늘 내가 끝내기 치겠다라는 느낌까지는 안 왔겠지만 오늘 경기 어떻게 예상하고 임하셨나요?
어, 일단 저희가 마지막에, 어, 수빈 선배님께서도 좋은 플레이를 하셔서 동점이 됐는데, 어, 저한테 기회가 올 줄은 몰랐고 또 제가 홈런 칠 거라 상상도 못했는데, 어, 또 잘 맞아서 넘어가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네, 직전 경기 두산이 또 역전승을 만들었고 오늘도 역전승을 거뒀어요. 요즘 팀 분위기 어떻습니까?
어, 요즘 팀 분위기 너무 좋고요. 또 감독님, 코치님, 스태프 선배님들까지 다 편하게 좀 자신 있게 하라고 격려를 많이 해주셔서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
네, 이제 복귀 첫 경기를 치렀지만 남은 정규 시, 정규 시즌 남은 경기가 몇 개 안 남았어요.
네.
남은 경기 어떻게 소화하실 계획이십니까?
어, 일단 안 다치는 게 가장 큰 첫 번째 목표인 것 같고, 어, 최대한 많은 경기를 나가서, 어, 좋은 플레이를, 어, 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정말 잊지 못할 하루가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순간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면요?
네. 어, 일단 제 군대 후임들을 오늘 응원한다고 방송을 보고 있다고 했는데, 어, 끝까지 봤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고맙고도, 어, 군대에 갔을 때 응원해주셨던 팬분들과, 어, 부모님이 가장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.
오. 음. 그럼 지금 보고 있을 군대 후임들에게 여기 카메라 보고 영상 편지 한번 남겨볼까요?
어, 얘들아, 형 홈런 쳤다. 끝까지 많이 봐주고 군대 생활 잘 마무리하고 나중에 사회에서 보자.
네, 그리고 어느 팬분들이 크게 안재석, 안재석 응원해줬습니다.
네.
팬분들에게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이렇게 또 연장까지 갔는데 더운 속에서, 어, 끝까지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앞으로 좋은 경기 더 보여줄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